합니다. 곧 출발하겠습니다. 국산 4등급 1600m 경주입니다. 서울 제6경주 시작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서 6번 티즈블랙이 가장 빠르게 선두 자리 차지합니다. 그 뒤에서 2번 한강돌풍과 7번 강력한 지금이 뒤따르면서 2, 3위로 앞쪽에 있는 3마리, 그 뒤에서 중위권 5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8번 용호지마, 3번 드림스피드, 그 뒤에서 10번 룰즈클래스와 5번 온리위너, 가장 뒤쪽 하위권에 처져 있는 말 1번 스타블레이드와 4번 김천영웅입니다. 두 마리 선두 두 마리 일마신차로 앞서 있는 6번 티즈블랙과 7번 강력한 지금입니다. 7번 강력한 지금, 직전 경주에서 아쉽게 선두 자리를 빼앗긴 바 있는 7번 강력한 지금이 바깥쪽 2위로, 선두는 6번 티즈블랙이 3코너를 먼저 진입했습니다. 거리차 좁혀나가는 3번 드림스피드와 안쪽에 2번 한강돌풍, 여기에 8번 용호지마까지 5마리 거리차 좁혀집니다. 3코너 중반을 빠져나온 채 선두로 6번 티즈블랙이 이제 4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6번 티즈블랙 거리차 좁히는 바깥쪽 7번 강력한 지금 머리차까지 좁혔습니다. 2번 한강돌풍과 3번 드림스피드, 5위에 8번 용호지마까지 5마리가 4코너를 돌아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6번 티즈블랙과 바깥쪽 7번 강력한 지금, 여기에 3번 드림스피드, 안쪽으로 자리 잡는 두 마리 8번 용호지마와 2번 한강돌풍까지 6번 티즈블랙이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안쪽 말들 거리차 좁힙니다. 8번 용호지마와 2번 한강돌풍입니다. 걸음이 무뎌지는 6번 티즈블랙 안쪽 선두와 2위로 부상한 두 마리 2번 한강돌풍, 8번 용호지마입니다. 외곽에서는 1번 스타블레이드의 걸음도 무섭습니다. 안쪽 2번 한강돌풍과 8번 용호지마 두 마리, 2번 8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1번 스타블레이드가 막판 추입하면서 2번 한강돌풍, 8번 용호지마, 그리고 1번 스타블레이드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서울 6경주 국산 4등급 경주였습니다. 주로 안쪽에 붙어서 함께 걸음을 늘려나갔던 2번 한강돌풍.